안녕하세요. 김유라입니다. 오늘은 로버트기요사키 페이크 파트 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좀 두껍기도 하고 내용이 또 워낙에 좋아서 제가 세 번에 걸쳐서 파트별로 나눠서 리뷰를 하기로 했어요. 이전에 가짜돈, 페이크 머니에 대해서 다루었고요. 이번에는 fake teachers, 그러니까 가짜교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학교에서 돈에 대해서 무엇을 배웠을까요? 우리가 취직을 하고서 회사에서 돈에 대해서 뭘 배웠을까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어, 가짜 교사한테 배웠기 때문에 돈에 대해서 모른다라는 그런 부분이에요. 함께 읽어보면서 진짜 교사를 어떻게 찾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게는 두 아빠가 있었다. 가난한 아빠는 내게 학위를 따라고 말했고, 부자 아빠는 부동산 투자 세미나를 들으라고 말했다. 그래서 이분은 아마 이 두 가지를 <laughs> 다 한 거죠. 가난한 아빠의 말도 듣고 부자 아빠의 말도 들었습니다. 부동산 강의를 듣고요. 내 돈을 들이지 않고 부동산을 사는 법을 알아내게 되었어요. 뭐 간단하죠. 대출을 이용하고 보증금을 받아서 투자금을 얻게 한 다음에 월세를 받아서 대출 이자를 갚는 방식. 그렇게 하고 돈이 남느냐. 돈이 남았, 남았대요. 백 퍼센트 빚을 이용해서 매달 이십오 달러를 손에 쥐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이랑 우리나라랑 좀 많이 달라요. 대출 같은 것도 미국이 더 잘 나오고 지금 우리나라는 대출이 잘 되지가 않죠. 이런 상황이 좀 다르기 때문에 음, 그냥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백 퍼센트 빚으로 매달 이십오 달러를 버는 것은 무한 수익이다. 내 돈은 한 푼도 투자하지 않고 오직 금융 지식만으로 돈을 만들어냈기 때문이다. 이게 바로 돈을 찍어내는 방법 중에 한 가지라고 합니다. 이런 방법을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는데 바로 부자 아빠가 얘기한 그 부동산 강의를 듣고 알게 되었다고 해요. 저의 경우는 <laughs> 이런 책을 읽고 알게 되었고, 사실은 로버트 기요사키의 책을 읽고 아, 내 자본이 없이도 돈을 벌 수 있구나 해서 저도 이걸 똑같이 따라한 경우가 있죠. 그게 바로 나는 마트 대신 부동산에 간다라는 저의 이전 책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내 책은 인세로 무한 수익을 창출한다. 와, 책을 쓰면요, 이제 인세가 계속 나오죠. 저도 책을 여러 권 쓴 이유가 저의 롤모델이 사실은 로버트 기요사키는. 그래서 그래, 책을 쓰면 내가 가만히 있어도 잠을 자도 이제 수익이 들어오는 거죠. 제가 처음에 계약금 백만 원을 출판사로부터 받았을 때 저는 그 돈을 뭘 했냐면 노트북을 가장 먼저 샀어요. 팔십만 원짜리 노트북을 사서 그걸로 계속 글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고도 쓰고 블로그에 글도 쓰면서 작가가 되기 위한 연습을 하기 시작했죠.
저한테는 로버트 기요사키가 굉장히 대단한 롤 모델이에요. 누가 뭐라고 했든. 저는 이제 이 책을 보고 그대로 따라했을 뿐인데 정말 잘 됐으니까 결과적으로. 다음에 찾아올 시장 붕괴는 얼마나 심각하고 거대할까라고 독자가 물어봤어요. 이천팔 년에 파생상품 시장의 규모는 칠백조 달러였지만 지금은 부외 거래로 이루어지는 파생상품의 규모가 천이백억 달러에 달한다. 자, 파생상품의 거품이 꺼지면서 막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하고 은행이 파산하고 난리도 아니었죠. 이는 보통 사람들은 볼 수 없다는 뜻이다. 파생상품 워낙에 복잡하기 때문에 그 규모를 파악하기가 정확하게 힘들죠. 투명성도 부족하고. 양적 완화로 이천십 년도 이후에 계속 돈을 찍어냈습니다. 미국이 어마어마한 화폐를 풀었어요. 경기 부양을 위해서. 요즘은 금리를 낮추는 방법으로 또 돈을 풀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규모가 커지고 유동성이 막 커지고 파생상품이 커질수록 거품이 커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조심해라. 돈 공부하면 조심해라. 부자 아빠의 중요한 충고가 하나 있대요. 너는 네가 뭘 하는지 모른다. 해석하자면 항상 신경을 곤두세우고 자기가 무슨 실수를 저지른지 파악해라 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부자 아빠는 또 이렇게 말했다. 화가 난다는 것은 네가 뭘 알아야 하는지 모르고 있다는 첫 번째 신호다. 우리가 뭔가 막 화가 나고 막 노여워하고 이런 거는 잘 모를 때 그런 신호라고 이야기합니다. 부자 아빠는요, 진짜 교사였어요. 가짜 교사가 아니라. 나와 그분의 아들인 마이크에게 모노폴리 게임으로 실습을 시켰어요. 그런 다음에는 그분이 갖고 있는 진짜 초록색 집을 보여주었어요. 그것은 언젠가 커다란 빨간색 호텔이 될 것이다. 우리 부루마블 게임 같은 거 해보신 분들 알죠? 그 집이 점점 이제 싼 집과 비싼 집이 있죠. 호텔이 아마 제일 비쌀 거예요. 음. 진짜 교사는 어떤 특징이 있느냐? 그들이 가르치는 것을 실제로 연습한다. 내게 처음 부동산 투자를 가르친 강사가 구십 일 동안 백 개의 부동산을 검토하고 그중 하나를 구입해보라고 격려했던 것이다. 그는 진짜 교사였다. 반면에 엠비에이의 회계 강사는 진짜 회계사가 아니었다. 그는 현실 세상에 대한 경험이 없었다. 그는 우리에게 강의를 듣고 그가 제시한 정답을 외우고 시험을 치르고 실수를 하지 말라고 말했다. 그쵸? 회계 강의를 하는 사람이 진짜 회계를 잘하지 않을 수 있어요. 이게 어, 여러분 어디에 드러나냐면 어, 부동산 투자 관련 책들이 굉장히 시중에 많은데 실제 부동산 학을 전공하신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또 하나, 부동산 관련 세무에 대한 책이 되게 많은데 그 중에 베스트셀러가 세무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뭘 얘기하는 거냐면 내가 진짜 해본 것에 대한 노하우가 이제 있는 거고, 회계사나 세무사는 남의 거를 해주지 자기 거를 하지 않으면 이제 그걸 깊이 알 수가 없는 거죠. 저는 <laughs> 어, 한동안 세금 일을 제가 스스로 처리했어요. 세무사를 쓰지 않고. 전 지금 법인 말고는 저 양도소득세라든가 개인 이런 것들은 이제 계속 남편이랑 제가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 거를 계속 훈련하는 게 더 좋은 공부죠. 음, 그런 이야기를 지금 다루고 있는 거예요. 바보같이 실수를 수없이 저질렀대요. 사기도 당하고 막 이랬대요. 근데 실수를 통해 배웠다고 합니다. 배움의 열쇠는 항상 내가 다 망쳐버렸어 라고 겸손하게 시인하는 법에 있대요. 항상 남 탓이야. 정부가 잘못했네. 정책이 엉망이야. 뭐 같이 만난 파트너가 나에게 사기를 쳤어. 이게 아니라 내가 다 망쳐버렸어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저는 펀드 투자에 망해도 내 탓이야. 내 집 마련 못해서 전세를 팔 년 동안 살아도 내 탓이야. 내가 어리석었어. 내가 배우지 않았어. 내가 몰랐어. 그래서 이렇게 시인을 하고요. 현명한 사람들을 찾아 그들에게 배우래요. 그것이 진정한 배움이다. 남 탓을 하면 여러분 배우지를 않습니다. 무한수익에 대해서 또 나와 있어요. 무한수익은 자신의 돈을 한 푼도 사용하지 않고 돈을 만드는 능력이다. 무한수익은 높은 금융 아이큐를 지녔다는 증거다. 대출이자보다 더 많이 나오는 월세, 자, 이런 것들 부동산 침체기에 사기에 아주 유리합니다. 가격이 막 하락해요. 월세는 그대로예요. 집값이 막 떨어지고 월세는, 월세는 거의 변동이 없어요. 그런 것들. 뭐 인세소득, 상표권 소득, 이런 시스템 소득, 이런 게 내 돈 들이지 않고 버는 방법이죠. 학교에서는요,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빈곤에 빠지도록 가르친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가르친대요. 첫 번째, 학생이 실수를 하면 벌을 준다. 두 번째, 실수를 하면 멍청해진다고 가르친다. 세 번째, 실수를 경험하며 배우기보다 정답을 암기하도록 강요한다. 네 번째, 교사가 제시한 오직 한 개의 정답만이 존재할 뿐이라고 가르친다. 다섯 번째, 동전에는 세 개의 면이 있는 게 아니라 앞과 뒤, 즉 옳거나 틀린 것만 있다고 말한다. 동전에는 옆면도 있죠. 여섯 번째, 진짜 금융교육을 하지 않는다. 일곱 번째, 협력을 부정행위로 간주한다. 여덟 번째, 시험을 혼자 힘으로 치르게 한다. 요즘은 그래서 이렇게 조별로 하는 과제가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아홉 번째, 타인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용납하지 않는다. 열 번째, 어떤 일이 있어도 모르겠다고 시인하지 않는다. 열한 번째, 다른 사람을 돕지 않는다. 왜 돕지 않아요? 경쟁에서 이겨야 하니까. 내가 일 등을 해야 하니까. 그래야 대학에 가고 점수를 잘 받아서 입사를 할 수 있으니까요. 열두 번째, 똑똑한 사람과 멍청한 사람이라는 기준만이 존재하는 종형 곡선에 따라 점수와 등급을 매긴다. 너무 안타깝죠. 자, 이 책에서 굉장히 놀라운 거는 로버트 기요사키가 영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진짜 영성교육을 받지 않으면 사람들은 무력해진다. 진짜 금융교육을 받지 않으면 아무것도 볼 수 없다. 진짜 영성교육과 금융교육을 받지 못한다면 당신의 말이 맞다. 당신은 나처럼 하지 못할 것이다. 자, 영성교육이 왜 필요하냐면 여러분, 인간의 한계가 없음, 우리의 의식의 한계가 없음을 알게 해주는 게 바로 영성교육이에요. 우리는 부족하지 않음, 충분함. 금융교육은 현실의 돈을 다루는 스킬을 알려주죠. 이 두 가지가 조화가 이루어져야지 다 가능한 거예요. 아, 이전엔 다루지 않았던 이야기가 이 책에 있어서 되게 놀랍고 반가웠어요. 부인과 로버트 기요사키는 재정적 자유를 찾는데 딱 십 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를 자비로 출판했는데 내가 연락한 모든 출판사가 그 책의 내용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거절했대요. 그로부터 삼 년 후에 오프라 윈프리의 전화를 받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많은 베스트셀러 작가들이 처음에 책을 내려고 할 때 다 거절을 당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도 혹시 뭔가를 하고 싶은데 거절을 당했다고 해서 상심하지 마세요. 다 그랬어, 다. 조앤 롤링도 그랬고요. 저도 마찬가지였죠. 네, 거절을 엄청 많이 당했어요. 정말, 어, 잠재력을 이끌어내는 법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은 당신 자신의 성공을 한 단, 한 단계 끌어올리는 것이다. 스몰 포텐셜은요, 개인 혼자서 성취할 수 있는 작은 성공, 제한된 성공이에요. 이건 바로 일 등하기, 경쟁하기, 분열하기. 너에게 알려주지 않고 몰래 나 혼자 해서 잘 되기. 빅 포텐셜은 다른 사람과 선순환을 이루어야만 얻을 수 있는 성공이래요. 화합하기, 사랑하기, 협력하기, 함께하기. 학교에서는 다른 학생들과 협력이 아니라 경쟁을 막 하도록 부추겨서 스몰 포텐셜, 개인이 성취하는 거, 요거를 준다고 합니다. 사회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밀고 땡기고 얼마나 중요해요. 자, 이렇게 아까 영성이 중요하다, 명상이 중요하다라는 얘기가 이렇게 드문드문 들어있어요. 우리가 받아야 될 교육이 학교 교육이 아니라 사실 영성교육, 돈 교육, 금융교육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영성교육에 관심을 가진 계기가 있습니다. 이분이 원래 파일럿, 항공학교 출신이에요. 그때 이제 군대도 이제 가셨고 그쪽으로.
항공기가 추락할 때가 있었대요. 헬기에서 엔진이 작동을 멈춰서 죽을 뻔한 위기에서 완전히 새로운 차원 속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유체 이탈을 경험했대요. 그 영원의 시간 동안 나는 우리의 시간이라고 부르는 것이 자그마한 틈새에 있었다. 그곳에는 과거도 미래도 없이 오직 현재만이 존재한다. 오로지 지금만 존재할 뿐이다. 지금. 지금을 알게 됐죠. 와, 너무 비현실적인 그걸 경험하고 나서 이분은 지금 명상에 굉장히 심취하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전에는 이런 이야기를 전혀 다루지 않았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거든요. 제가 오랜만에 로버트기요사키 <laughs> 책을 봐서 그런지 몰라도. 음. 내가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은 정식 교육이나 학교에서 배운 제도권, 제도권 교육과는 아무 관련도 없다는 것이다. 내가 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비결은 영적 스승들에게서 가르침을 얻었기 때문이다. 어머니와 내가 에고를 버릴 수 있게 도와줄 린다 같은 진짜 교사들, 뉴 에이지 세미나, 그리고 늘 고요하고 평정한 마음을 유지하고 신의 제자가 되라고 말해준 영적 대가들이 쓴 서적들 덕분이었다. 제가 여러분, 저도 돈에 대한 거 막 추구하고 성공을 갈구하면서 이런 마음의 평정과 내 마음의 평화를 갖지 못하면 인간관계, 돈 문제 너무 복잡하고 어렵더라고요. 가족도 어렵고 자식 키우는 것도 어렵고. 저도 그래서 이제 이쪽에 공부를 하게 됐는데 제가 리뷰를 몇 개 한 게 있어요. 그 링크 제가 달아드릴 테니까 혹시나 나도 영적 가르침, 영적 어떤 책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도 잘 몰라요. 아직 잘 모르는데 제가 그래도 읽은 거 몇 권 밑에 리뷰 올려놓겠습니다. 한번 참고를 해보세요. 음. 그러면 돈을 버는 것만큼이나 정말 마음의 자유와 평화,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게 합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고통을 치유한 첫 번째 단계래요. 분열은 쉽고 통합은 어렵기 때문에 나와 함께 일하는 핵심 팀원들도 나와 동일한 영성 연습을 한다고 합니다. 제가 많은 분들 저한테 어, 이렇게 아는 사람이 많아요. 사람 사귈 때 어떤 기준으로 사귀세요? 라고 묻거든요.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분열을 조장하는 사람 멀리합니다. 막 경쟁시키고 막 패가르는 사람 멀리하고요. 화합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가까이 해요. 음, 그럼 이제 어떤 사람 볼 때 요건, 요것만 보면 되니까 이제 간단하죠. 명상과 영성의 힘. 음, 이게 진짜 여러분 교육이라는 거예요. 와. 명상과 영성의 힘은 여러분 뭐냐면 못하는 게 없고 가능성을 무한하게 열어놔요. 제가 항상 무한계 인간, 무한한 가능성, 이게 뭐냐면 우주의 원리고 자연의 섭리거든요. 어, 이게 정말 우리가 모든 걸 다 해낼 수 있는 거예요. 너는 잘났고 나는 못났고 아니고 다 온전하고 다 똑같고 다 잘할 수 있고 모든 것이 무한하다. 그래서 이거 생각을 열면 우리가 현실에서도 그게 일어나는 거죠. 근데 생각이 어 나는 못해, 나는 부족하니까, 나는 멍청하니까 이렇게 하면 이제 그걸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학교에서 자꾸 그렇게 가르치죠. 너는 멍청해, 부족해, 공부해야 돼, 이 과목 못하니까 더 열심히 해. 그게 아니에요. 음.
요즘 내가 하는 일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미라클 모닝을 따르는 것이라고 합니다. 영적 분야의 대가들을 공부하고 명상을 하는 마법과도 같은 경험. 음. 그래서 그 마법 같은 경험을 하는 게 지금 자기가 성공한 비밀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지금 과거에 많은 책들에 드러나 있지 않았던 이야기, 명상 기술 막 이런 얘기도 해요. 음. <laughs> 대박이야. 어, 신기합니다. 돈 얘기만 다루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이번에 진짜 교사까지 읽었고요. 내일은 가짜 자산, 그리고 진짜 자산이 무엇인지를 구분하는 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 열한 시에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하는데요. 이 진짜 교사에 대해서 다룰 거고요. 제가 왜 무한개인가, 무한한 가능성을 얘기하는지 바로 로버트 기요사키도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밤 열한 시에 라이브에 또 만나서 자세한 이야기 나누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